후프 이다애 선수입니다. 이다애 앞서 볼 종목에서 14점대였는데요. 네, 여기서 뭐 더 높은 점수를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네, 실수 없이 좋은 경기만 펼쳐준다면 어차피 대학부에서는 최강자이거든요, 지금.
한다면 네, 편안하게 감상하겠습니다.
네, 후프 발로 돌리면서 네, 밸런스 난도 좋고요. 네, 바닥에서 굴리면서 댄스 스텝.
아, 높이가 좋습니다.
네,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빠른 스피드가 장점인 선수입니다.
네.
네, 제자리에서 잘 돌았고요.
아, 포에테 피벗 좋았어요.
밸런스 난도 좋고요. 확인. 네, 잘 잡았습니다.
오, 잘 잡았습니다.
네, 점프가 약간 홍시회전. 네, 3회전 깔끔하게 잘했고요.
깨끗합니다.
확인. 네, 잘 잡았습니다. 네, 밸런스 좋습니다.
정확해요.
2회전 시리즈 점프. 네. 확인. 네, 잘 잡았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난도입니다.
네. 네, 국가대표 이다애 선수의 흠없는 연기였던 것 같습니다. 큰 실수는 없었어요.
네. 수구 능력이 굉장히 다양하고 좋은 선수거든요.
네. 아, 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데요.
네, 굉장히 힘들거든요.
많이 힘들죠?
1분 30초밖에 안 돼서 그게 뭐가 힘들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1분 30초 안에 정말 모든 걸 쏟아내야 하거든요.
예. 그럼요. 100m 달리기는 10초밖에 되지 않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네, 다 힘듭니다.
1분 30초. 예. 자, 앞으로 또 두 종목이 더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능력도 중요하겠어요.
네, 아무래도 체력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다애 선수는 체력이 좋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제가 안 합니다.
예.
<laughs>
<laughs>
네, 포에테 난도 제자리에서 깔끔하게 마무리. 표정도 좋고요.
예. 자, 이다애 선수도 국제대회 경험이 좀 이제 많아졌습니다. 아주. 예.
네, 지난해 아시안게임에서도 저와 같이 네,
했었고, 이번엔 또 광주 유니버시아드 대회 또 결승 진출 종목도 있었고요.
예. 시상식에서 김윤희 선수의 눈물을 닦아줬던 선수가 또 이다애 선수 아닙니까?
네, 지난해 아시안게임 때 제가 좀 많이 울었거든요.
<laughs> 예.
<laughs>
그 장면 많이 기억하실 거예요. 이다애 선수 15.650. 아, 역시 높은 점수 받습니다. 15점대 이상 이다애 선수. 아, 실수 없이 이렇게 연기 펼치니까 역시 높은 점수가 나오는군요.
네, 지금 굉장히 깔끔하게 연기 잘했거든요.
네.